빠빠빠빠빠 순대볶음 만들어 먹자. 볶음 짜잔. 어, 찰순대 순대볶음 할 건데 이 시간에 방송을 할 수 있다니 진짜 와. 순대 순대 이 정도 양 갖고 안 될 것 같아. 두 개 다 해야 될 것 같아. 그치? 이거 하나 누구 코에 붙여? 아닌가? 썰면 많을까? 어떡하지? 어떡해. 두 개 다 할까? 하나 할까? 당연히 뱃속에서 불어요? 그래, 만약에 양념이 남으면 라면, 라면 사리를 넣자. 그래. 자, 순대를 이렇게 뭉텅뭉텅 썰어줘. 어, 순대가 꼬여있으니까, 어, 뭉텅뭉텅 우선 쓸어주고, 이렇게 크게 한번 쓸고, 그리고 썰기 좋게 한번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뭉텅뭉텅 한 번씩 썰어주고요. 순대 안 삶아도, 어, 순대 자체가 이게 공정 과정 중에, 어, 한번 이게 초벌하듯이 이렇게 돼, 돼 있을걸? 그래서 안 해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이렇게 해서 순대는 썰어서 준비를 해주고요. 와, 이게 막 쓰니까 좋다. 음, 쓰니까. 구원님 안녕하세요. 어, 이게 순대가 써니까, 음. 자, 매니저분들, 어, 제 상태에 대해서 채팅창에 한 번씩 써주세요. 잠깐만. 어, 뚱매는 베비 그 추천글 써주고, 매니저가 상태 한 번씩 써주고, 지금 매니저 두 명밖에 없지? 매니저 두 명밖에 없구나. 매니저. 그럼 설탕 먹으, 아니, 설탕 먹어도 되긴 한데, 흑설탕은 몸에 좋아. 피글레님 안녕하세요. 음, 올리고당 한 큰술. 음, 그리고, 아, 매실액이 없네. 그럼 올리고당을 좀 더 넣자. 어, 올리고당을 두 큰술. 매실액 한 큰술이라고 돼 있는데 없으니까 올리고, 하하. 참기름 조금. 아, 이거 새 거구나. 음, 참기름 아주 조금 들어갔고요. 간장 조금 넣고. 자, 여기서 이거 함부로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저 <laughs> 핫소스. 어, 내가 핫소스를 되게 좋아하거든. 그래서 핫소스를 좀 더 매콤하게 먹기 위해서, 음, 핫소스를 넣을게요. 핫소스를, 어, 이거 그 아무 막 따라하지 마. 음, 난 좀 매콤하게 먹는 거 좋아해서 핫소스를, 어, 핫소스를 넣고 sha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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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ing. 그래서 지금 야, 안녕 안녕.
뚱매 안녕. 순대는 어디서 구입하셨어요? 마트. 마트 이런 거 팔고 있네. 어, 양념장 만들어놨고 순대 해갖고 이거 좀 깻잎 좀 씻어올게. 잠깐만. 어, 라면도 또 라면 사리도 미리 삶아놔야겠다. 잠깐만. 어, 둘이 그렇게 친해진 거야 벌써? 응, 오늘 만들 거는 순대볶음. 어, 기름을 살짝 둘러주고요. 배워야지. 어, 이게 빨빨 되면 얼마나 좋아. 소리 안 들리나? 이렇게 해서 라면을 이렇게 볶는 거야. 잠깐만, 라면 좀 볶. 맛있겠지? 잠깐, 어, 이거 그 뭐 좀 아쉽지만, 어, 그런 거였어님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생방이라뇨. 오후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맨날 방송했습니다. 음, 방송국 구경도 안 해놓고. 자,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먹방 이제 시작할게요. 음, 오늘 먹을 거는 순대. <laughs> 매콤달콤 순대볶음. 거기다 라면사리까지 이렇게. 어, 라면사리까지 넣어서, 이게 사실 요리하는 과정을 다 보여드려야 되는데, 안에 파슬리 가루랑 애기 깻잎이랑 해서 다 넣었어요. 하프하프님 초코 감사합니다.
하이님, 시청자들이 이 시간에 생방에서 왜 기분이 매우 좋다고 하네요. 저도 좋아요. 어, 전 생방 계속 하고 있었어요. 좀 관심 좀 갖지? 음, 하프하프님 별풍선 일곱 개 선물 thank you. 고마워 고마워. 음, 나도 이 시간에 방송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 루님 반갑습니다. 자, 순대볶음 했습니다. 순대볶음. 음. 이 순대볶음 때깔 좀 봐봐. 움치치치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맛있겠지? 내가 빨리 그거 휴대용 전자레인지 사야겠다. 그거. 음, 나는 음식 되게 빨리빨리 만드는 스타일이야. 막 오래 만드는 스타일이 아니고 어릴 때부터 요리를 해갖고 막 후딱후딱 만들지. 아니, 여기 피부 트러블 아직도 있어. 음. 아, 또 감띠띠님 안녕하세요. 또 우리 우리 방송 사람들 위해서 내가 또 오토포커스를 또 <laughs> 나 오토포커스 덕후잖아. 음. 오토포커스 덕후. 라면까지 이렇게 넣어갖고 나 오토, 오토포커스 덕후잖아. 자, 아, 맛있겠지? <laughs> 내가 또 오토포커스 덕후잖아. 아, 진짜. 어, 뭐 시켜 먹으려다가 갑자기 순대 생각나갖고 내가 해먹은 거야. 사모릉님 반갑습니다. 앞으로는 만들어서 먹게 하는 그런 방송 많이 할 거예요. 아니, 오늘은, 오늘은 파운데이션 아니고 에어쿠션. 오늘은 피부 화장한 거야. 응. 응, 출근했다가 들어와갖고 오늘은 피부 화장한 거예요.
자, 우리 그런 얘기는, 음, 보이는 라디오에서 하고, 순대볶음에 집중하라고. 순대볶음에 대한 예의를 지켜. 응? 이렇게 맛있는 순대볶음이 앞에 있는데. 멜로디 후르츠 안녕. 어, 생방송. 응. 오늘 가게가 예의치 못한 사정으로 일찍 닫아서 생방하게 됐어. 민규님 반갑습니다. 음, 방송 홍보하시는 분들 강퇴해주세요. 왜 남의 방송에 와서 홍보를 해? 음, 소스 직접 한 거예요. 음. 거기다 또, 그 뭐지? 뭐, 어, 내가 갖고 있는 시즈닝 같은 거 있어. 어, 스테이크 뭐 이런 시즈닝, 뭐, 또, 그 뭐지? 파슬리 가루, 뭐 이런 거 총동원해갖고. 레시피 별거 없어요, 그냥. 음, 고추장, 핫소스, 참기, 참기름, 올리고당, 이렇게 해갖고. 공주님 안녕하세요. 또 안 잡혀. 오토포커스. 야! 오토포커스! 아, 안 잡힌다. 아, 어, 더워. 입세주 일병님 안녕하세요. 대한 스포일러 강퇴하라니까. 음. 대한 스포일러 강퇴. 아니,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먹방을 보면서 살 안 쪄요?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잖아. 먹방 왜 봐? 아니, 살찔 거 걱정하면 먹방을 왜 봐? 보지 마. 응. 역캠 봐, 역캠. <laughs> 개인 아울러, 개인 아우라도님 초코 감사합니다. 음. 살찔 거 걱정하는 사람들은 역캠 보세요.
먹방은 이렇게 맛있게 먹고 기분 좋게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칼로리 이런 거 신경 쓰면, 물론 자기 관리도 중요하긴 하겠지만 운동하면 되지. 어떻게 그렇게 스트레스 받고 살아. 음. 차라리 히트맨 리본님처럼 대리만족하고 봐요 이러고 그냥 맛있게 보면 되지. 살 안 쪄요? 걱정 안 돼요? 이런 얘기 할 필요 없다. 자, 소리가 말해주지 않습니까? 이게 일부러 쩝쩝대는 게 아니고, 음, 이렇게 순대가 혀를 튕겨내. 음. 음. 엄밀히 말하면 이게 저녁이지. 나 가게에서 밥을 안 먹었거든. 음, 맛있다. 자, 방송 보시는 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어, 추천 너무 없다. 추천 좀 눌러줘요. 라면? 너구리, 너구리. 음, 너구리 라면 사리. 음, 깃발님 다녀오세요. 아니, 순대볶음에 핫소스를 넣으니까 약간 매콤하면서 진짜 맛있다. 음, 순대볶음 진짜 맛있다. 딴 거 먹고 실패하느니. 음. 사실 귀찮아서 그렇지 내가 해먹는 음식이 제일 맛있지. 잠깐만. 자, 아, 아, 이거 애기 깻잎, 애기 깻잎. 어. 아. <laughs> 아. 지금 생방이에요, 자라모가지님. 안녕하세요. 세월님 반갑습니다. 음.
호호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다, 그쵸? 이게 방송을 하다 보면 오랜만에 보는 닉네임이 많아져. 아, 저희 그 사장님 부인이 음, 갑자기 일이 생겼다고 물론 자세한 건 얘기 안 해주시고 문 닫고 오라 그래서 저희는 뭐 땡 잡았죠. 아, 요즘 쇼미님이 안 들어오네. 쇼미님 바쁘신갑다. 응, 직접 만든 거예요. 아마 방송 끝나고 다시 보기에 보면 제가 만든 화면 있거든요. 어, 즐겨찾기 눌러주시면 방송국 들어가시기 편하실 거예요. 자, 라면사리, 아, 아, 이제 제대로 잡네, 오토포커스. 응? 못 잡다가. 응. 아, 다 먹으면 보이는 라디오 해야지. 아, 진짜 배고팠거든. 낮에 내가 그 관장 스파게티, 감자 토마토 스파게티 해먹어서 배가 부른 걸 출근했는데, 그래갖고 뭐 찹쌀 마카롱 안녕, 오랜만이다, 그치? 어. 그래서 출근해서 밥을 못 먹었거든. 매니저! 아니야. 저는 영원한 스무 살이에요. 스무 살. 천년 전에도, 천년 후에도 스무 살. 우리 매니저가 어그로 잘 끌어. <laughs> 무슨 중이야. 이 찹쌀 마카롱 초코 다섯 개 선물 thank you 고마워.
응? 너 오늘 진짜 하얘 보이긴 한다. 응. 제 얼굴에 에어쿠션 해놓은 거랑 얼굴 진짜 하얘 보이긴 한다. 호호의 초코 다섯 개 선물 thank you 고마워. 응, 오늘따라 하야지. 출근했다 퇴근해서 그래요. 자, 아, 아, 음, 맛있다. 아, 기분 좋아졌어. 아니야. 자, 매니저한테 뭐라고 하지 마요. 음, 매니저. 매니저는 채팅방 분위기 흐릴까봐, 음, 케어해주는 사람들인데, 매니저한테 뭐라고 하지 마. 잘 나한테 뭐라고 해. 하이님, 녹화본 만드실 때 먹방이랑 토크 방송 합하셔서 만드시잖아요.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아니요. 저도 먹방 부분만 자르고 싶은데요. 제가 편집 프로그램이 없어요. 제가 방송 초보라 그냥 다운로드 받은 대로 올리는 거예요. 일 갔다가 왔지, 문 닫아서. 응, 오늘 가게가 일찍 문 닫았어. 직접 만든 거죠? 자, 아. 이제 좀 줄 수 있는 여유가 생겼네. 아까는 배불러가, 아니, 배고파갖고 <laughs> 방송을 하는 건지 먹는 건지 막. 안젤라 베이비 강태. 응, 어그로 끄는 애들 강태. 강태, 강태.
먹고 보이는 라디오 해야죠. 음. 나 항상 먹방 끝나면 보이는 라디오 하니까. 어, 직접 만든 거예요. 허땡님 반갑습니다. 저 멜로디 루츠 그렇게 쓰면 안 돼. 알드라가 뭐야. 남의 방송 멘트잖아. 그건 따라하지 마. 리얼 혜리님 반갑습니다. 뚱매 어디가? 내일 일해야 돼? 뚱매 어디가? 가지마. 넌 못 가지. 가지마. 다른 사람은 가도 뚱매는 못 가. 클리어. 클리어. 자, 먹방에 끝나, 어, 먹방에 이어서 보이는 라디오로 넘어갈게요.